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대한 하나님의 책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라고 이렇게 일 절을 시작합니다. 왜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고 포악한 성읍이 되었습니까? 일단은 지도자들의 잘못이 큰 것 같습니다. 지도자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교훈도 받지 않고 하나님을 의뢰하지도 않고 믿음을 떠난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여호와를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국제정세는 절망적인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고 더 심화되어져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거기에 대해서 두려워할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길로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또 어떻습니까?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일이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가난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전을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지도자들이 다 변질되고 타락했다는 것이죠. 이것을 보고 백성들은 이렇게 변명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을 이렇게 타락하게 버려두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도자들을 따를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지도자들의 명령을 우리가 거역하지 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우리는 시키는 대로 따라갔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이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원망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우리는 질서를 따라야 합니다. <clears throat> 지도자를 따라야 하고 지도자가 세운 그 질서에 순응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맹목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지도자들이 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정책을 펴면 그러면 주 안에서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진리를 지키기 위하여 그들에게 상소하고 부르짖고 요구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지도자를 세울 기회가 있을 때 우리의 투표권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의 투표권을 통해서 우리는 온전한 지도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정의롭고 공의롭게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런 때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clears throat> 투표권을 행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을 때 그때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clears throat> 그렇게 마음대로 투표해놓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 생각대로 그렇게 사람의 생각을 따라 놓고는 어, 그러고는 그 책임을 지도자에게만 미룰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그런 정치적인 이야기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늘에 계신 아, 하늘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큰 역할을 감당하는 정치에 대해서 우리가 교회가 무관심해야 한다면, 그러면 아버지 앞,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라는 그런 대목은 빼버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할 사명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입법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국가의 정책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할 수 있는 모든 영향력을 행사해야만 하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도자들의 변질과 타락에 대해서 그 재난은 지도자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에게 임하고 있는 현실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많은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셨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지금 이스라엘과 유다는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다는 적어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온 민족을 다 멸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유다만큼은 절대로 멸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 가운데서 제사 지내는 것, 그리고 부정한 예물을, 제물을 드리는 것, 이런 것으로 다 커버가 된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유다가 멸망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의 이름을 두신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유다를 결코 그냥 멸망하도록 버려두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양보하지 않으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을 위하여 오래 참기는 하시지만 영원히 참지는 않으신다는 것이죠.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덮어놓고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죄악과 타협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내하심으로 기회를 주기는 하시지만 그 죄악에서 떠나라고 하시는 것이지, 그 죄악을 덮어놓고 이 교회와 또한 예루살렘과 유다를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고 잘 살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 영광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또한 예루살렘과 유다가 <clears throat> 번성하고 잘 되기 위해서는 그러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내리기로 한 어떤 징벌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경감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지금 유다의 죄악이 너무나 크고 심각하기 때문에 그 죄악을 완전히 사해 주실 수는 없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습니까? 경제가 좀 어려워지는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전염병이 좀 도는 것 정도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자연재해가 좀 일어나는 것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모든 이들에게 재난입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쌓아놓은 사람이고 아무리 땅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전쟁이 일어나서 땅을 빼앗기면 그 땅에 대한 소유권은 빼앗긴 그 나라로 넘어, 뺏어간 그 나라로 넘어가 버리게 되죠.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어도 전쟁을 통해 피난하면서 그것을 다 가져갈 수 없다면 그것은 남의 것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전쟁 때에는 아무도 나를 보호해주지 못합니다. 전쟁은 온 민족에게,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치명적인 재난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대하여 이 전쟁을 예비하셨다고 선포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유다를 향하여 전쟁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반복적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은 심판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세상은 지금 유다와 예루살렘, 이 시대의 스바냐 시대의 유다와 예루살렘보다 낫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도덕적으로 굉장히 타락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정치는 그야말로 삼류, 사류라고 해도 아까울 정도로 그렇게 <laughs> 소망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또한 하나님을 믿는 교회와 또한 그 세상은 어떻습니까? 자꾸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쪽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진노가 내리지 않는다면 이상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이 나라가 심히 그렇게 변질되고 타락해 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 남아있는 교회와 성도들은 어떠해야 합니까? 지금 많은 교회들이 이제는 문을 닫고 무너져 가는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교회와 성도들은 이제 그 어려운 시기를 통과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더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넘어지고 어, 무너지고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더 교회는 더 약해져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교회들은 남아있는 동안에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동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회개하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거두어질 수도 있고 또한 만약에 거두어질 수 없을 만큼 이 나라가 변질되고 타락되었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징벌을 강, 감경하여 주실 것이라고도 어, 감경하기라도 하시도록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야 할 사명이 남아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부르짖어야 합니다. 교회의 숫자가 점점 작아지고 있고 성도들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어 가는 가운데 우리는 그것만 아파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교회가 무너져 가는 그 원인이 우리의 죄악 때문인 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 때문인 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남겨놓는 동안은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충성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명이 다하였다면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제 후회할 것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의 할 바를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성장하고 얼마나 부유하고 얼마나 오래 살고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기 때문이고 우리의 모든 사역들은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의 이익을 위하여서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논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논리를 따라서 오늘도 승리하는 모든 교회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